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청소 전문가 에릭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비싼 섬유유연제를 낭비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셨습니까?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부분 꼭 인지하시고 여러분들의 비싸고 소중한 섬유유연제를 낭비하지 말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세탁기가 있어요. 우리 세탁기를 보게 되면 세제를 넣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 공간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제를 집어넣고요. 그리고 이 공간에 섬유유연제를 넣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을 자세히 보시게 되면 max라는 라인이 있어요. 이 max라는 라인을 넘쳐서 섬유유연제를 넣는 경우가 문제가 되는데요. max를 넘어서 섬유유연제를 넣는 분들이 많이들 생각하는 게 어떤 거냐면, 많이 넣었으니까 더 좋은 향기가 많이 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절대 아닙니다. 그거는 바로 섬유유연제를 낭비하게 되는 일을 만들게 됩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섬유유연제를 이렇게 지금 넣어 볼게요. 우리가 max라는 선을 넘어서 이렇게 넣게 됐을 때 제가 한번 작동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섬유유연제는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 물이 너무 많이 차가지고 문이 열리지가 않는데, 속에 보시게 되면 색깔이 지금 파란 색깔로 보이는 걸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위에 부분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쪽 편을 다시 보면 확실히 이제 줄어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게 어떠한 경우냐면요. 우리가 빨래를 할 때 세탁기에 세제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섬유유연제를 집어넣게 되죠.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세제 같은 경우가 먼저 들어가서 우리가 세탁이 진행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헹굼이라는 과정 중에 섬유유연제가 투입이 돼서 세제를 중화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옷에 향기 같은 것도 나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 max 있는 이 라인을 넘어서 여러분들이 섬유유연제를 집어넣게 됐을 때 그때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따로따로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 세탁 과정에서 한 번에 같이 들어가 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섬유유연제를 max 이상으로 넣어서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섬유유연제의 효과를 누릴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세탁 과정에서 이미 다 사용해버리고 헹굼이 진행이 될 때는 물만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사소한 팁이지만 사회초년생들 같은 경우 정말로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 섬유유연제는 항상 max 밑으로, 그리고 이제 농도가 진한 것들도 있으니까 사용 설명서를 잘 읽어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알맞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